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호주 앤디입니다. 지금 호주 영주권의 길이 확 열렸습니다. 미용하시는 분들, 뷰티 하시는 분들, 네일 하시는 분들, 뷰티에 해당되는 모든 직종이 영주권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좀 알려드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좀 같이 정보를 쉐어하기 위해서 켰고요. 지금 이걸 설명하기 전에 좀 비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게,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비자가 넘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482번 이제 고용주 스폰서십 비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186 고용주 스폰서십 영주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자 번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번호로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쉽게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정보에 대해서. 그래서 근데 보통 이제 호주로 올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30세 이전 같은 경우는 보통 워킹 홀리데이를 통해서 이제 입국을 해서 이제 고용주와 좀 일을 하면서 받을 경우에는 이제 스폰서십 비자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 186 고용주 스폰서십 영주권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내가 이미 영어를 준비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186 ENS 고용주 영주권으로 진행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워킹 홀리데이 만 30세 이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수월합니다. 내가 호주에 살지 안 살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경험이 없기 때문에 결정할 수 있는 게 좀 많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호주에 와서 한 1년 정도, 이제 보통 워킹 홀리데이 1년 주어지죠. 농장에 가지 마시고 경력을 채우시고 난 다음에 오너한테 오너가 오케이 하게 되면 바로 스폰서십 비자를 신청하거나 아니면 186 ENS Direct Entry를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영어 점수만 된다고 그러면은 오너가 오케이만 하면 영주권을 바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신청하고 나서 지방도시 같은 경우 3, 4개월이면 영주권이 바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도시, 시드니, 멜번, 브리스번 이런 데 같은 경우는 1년에서 2년 정도 되면 이제 영주권이 완전히 이제 그랜트 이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방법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워킹 홀리데이 같은 경우는 좀 쉽습니다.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오게 되면 이제 경험을 쌓고 내가 호주에 살지 안 살 건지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주위 내가 지금 영어 점수가 필요하거든요. 스폰서십은 영어 점수 같은 경우는 지금 IELTS 5.0, 그 다음에 PTE로 하게 되면 지금 36점 each band를 다 맞아야 돼요. 근데 그거 점수는 솔직히 어렵지는 않는 점수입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영어 점수가 준비가 안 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게 되면 오셔서 그 점수로 해서 워킹 홀리데이 기간 중에서 영어 준비해서 1년 동안 영어 준비해서 바로 ENS 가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언제든지 내가 이제 IELTS 186 고용주 스폰서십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는 IELTS 6.0이 필요하거든요. 6.0, 그 다음 PTE로 하게 되면 50점 each band가 필요한데, 그 점수만 되면 다이렉트 엔트리로 영주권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영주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결국은 이제 영어죠. 지금 ENS 지금 IELTS 같은 경우는 ENS 같은 경우 지금 186 같은 경우는 이게 6.0을 준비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지 한 1, 2년 정도 하셔야지 되는 점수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수 맞기 쉽지 않은 점수입니다. 그래서 PTE를 많이 보는데 PTE 같은 경우는 지금 each band 50점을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대화를 영어로 좀 자연스럽게 할 정도가 되게 되면 아마 영어가 나오는 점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82, 보통 이제 487 고용주 스폰서십 같은 경우는 쉽게 되고요. 보통 이제 4년 비자 나오는 동안 이제 영어 점수만 나오면 바로 영주권 신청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30세가 넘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상황이 좀 다른데, 이제 내가 스폰서를 찾아야 돼요. 스폰서십 해줄 때 호주에 있는 미용실이 되겠죠. 그래서 그 미용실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뭐 미용실을 한 번도 일을 안 했는데 바로 스폰서십 사인해 주시기 어렵죠. 여러분, 그게 바로 영주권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학생 비자로 오거나 학생 비자로 와서 이제 하는데, 그 다음에 또는 관광 비자로 와서 잠깐 뭐 일을 해보고 결정을 하거나 이런 방법을 많이 취하거든요. 이제 학생 비자로 오시게 되면 좋은데, 학생 비자가 요즘에 거절률이 한 20, 30% 정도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돈은 한 비자 거절되게 되면 한 200만 원 정도 날아갈 거예요. 신청비가 한 1,400불 정도 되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고려하고 리스크 안고 하든지, 아니면 관광비자가 3개월이기 때문에 무급으로라도 와서 일을 해서 원장님 맞게 되면 이제 해서 스폰서십을 찾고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영어 점수, 아까 말씀드린 영어 점수가 가지고 있는 분들이 1%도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와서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영어 점수를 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한 많아봐야 한 30%, 40%. 열심히 안 하니까 못 받고 돌아가겠죠. 돌아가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받으신 분들 당연히 있고요. 나머지 분들도 결혼 비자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해결합니다. 내가 영어가 자신 없으면 오셔서 뭐 결혼 비자를 통해서 영주권 해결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런 부분들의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스폰서십 비자를 받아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는데, 첫 번째 이제 다이렉트 엔트리 186 비자를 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될 게 영어 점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IELTS 6.0, PTE 50점, each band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기술심사 있습니다. 기술심사 있는데 내 기술이 이제 여기 30 레벨 3에 충분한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하는데, 뭐 한국에서 미용대학 나오고 미용 경력 3년대 4년 정도 되면 뭐 기술심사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영어만 좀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뭐 비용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스폰서십 해줄 스폰서, 그 다음에 영어 점수, 그 다음에 기술심사 이렇게 통과하시게 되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 네일, beautician 다 상관없어요. 네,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문제가 뭐였냐면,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보통 이제 스폰서십이나 이런 거 하려고 그러면 1년 연봉을 줘야 되는, 호주 정부에서 정해 줘야 되는 금액이 있어요. 73,150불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12% 연금을 별도로 줘야 되거든요. 이제 연금 같은 경우는, 한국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반, 개인이 반, 아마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고용주가 다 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연봉이 거의 <clears throat> 81만 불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시간당 계산하게 되면 거의 40불이 아마 넘는 거예요. 40불 넘는다 그러면, 시간당 40불 넘는다 그러면요, 보통 미용실에서 계산하실 때 이제 보통 2.5배, 디자이너가 받아가는 거는 2.5배 정도 보통 미니멈 계산하거든요. 그러니까 40불 받으면 최소한 1시간에 100불 이상을 내가 버려드려야 됩니다. 100불 이상을 버려드려야 되는데, 객단가가 낮은 데는 100불 이상 벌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지금 시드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객단가가 좀 낮은 편에 속하거든요. 그나마 많이 올랐는데, 그나마 좀 멜번 제일 세고요. 브리스번인데 시드니 같은 경우는 가게세는 비싸고 객단가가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8만 불, 8만 1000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게 되면 750만 원? 네, 750만 원 정도 되겠네요. 네, 그 정도 되는데, 그거를 맞춰줄 수 있는 미용실이 많지가 않습니다. 보통 한 30% 정도밖에 안 됩니다. 보통 미용실에 정말 바쁘게 돌아가고 미용사들이 보통 4명에서 5명 이상 포진을 해야지 그 가격을 맞춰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산하시면 돼요. 내가 미용실에 가서 객단가가 낮은 데 가면 시간당 보통 100불 이상을 벌어야 되는데, 보통 커트비가 막 30불, 40불 하면 여자 커트 30불, 40불 하게 되면 2명을 잘라도 100불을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 여러분들이 그 73,150불에 대한 세금을 내셔야 돼요. 세금을 내셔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그 고용인한테 나머지 그 만일 인센티브로 보통 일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인센티브로 일하면 그 갭 채우지 못한 갭 부분은 본인 고용인한테 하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분들도 뭐 어쩔 수 없이 장사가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자기 영주권 받으려면 채워야죠. 뭐 방법이 없잖아요. 네, 이 배째라 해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스폰서십을 받을 때는 아무나 받으시면 안 되고 장사 잘 된 데서 받으세요. 장사 잘 된. 나중에 이제 골치 아픕니다. 내 돈 꼬라박아야 돼요. 내가 지금 고용인으로 와서 스폰서를 받고 일하는데 73,150불을 못 채워서 그 세금 갭 나는 부분을 내보고 부담하라고 하는 그런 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고려를 해서 스폰서십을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큰 미용실 그리고 바쁜 미용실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요즘엔 다 기본급 없이, 기본급에 인센티브 하거나 기본급 없이 인센티브 하는 데가 많거든요. 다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거의 100% 인센티브가 많아요. 그래서 광고하시는 거 보게 되면 내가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을지를 꼭 고려를 해서 채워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또 뭐 영주권 신청할 때 또 미용실의 그 수입이 전체 금액이 20만 불, 그러니까 월에 한 2천만 원 이상 못 벌게 되면 조건이 안 돼요. 신청할 수 있는 ENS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스폰서십을 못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매출 낮은 데를 가시면 안 되고 정상적인 미용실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미용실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는 미용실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지금 일하는 사람이 좀 그런 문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또 반대의 문제가 뭐냐면 ENS 스폰서십을 해주게 되면 자꾸 도망가요. 일을 해줘야 되는데 일꾼이 필요해서 일을 스폰서십을 해줬는데 근데 그거 받고 나서 도망가는 케이스가 거의 99%입니다. 그래서 오너들이 ENS direct entry를 사인을 잘 안 해줘요. 왜 그러면 그럼 바로 영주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482 비자, 고용주 스폰서십 비자를 통하고 그 다음에 1, 2년 있다가 그 다음에 사인을 해주는 경우 대부분이고 많게는 뭐 4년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법적으로 사인 안 해줘도 크게 문제는 없고요. 뭐 4년까지도 끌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그래서 보통 미용실에서 영주권 받게 되면 그래서 5년에서 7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너들이 사인해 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받고 도망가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계약을 하시든지 뭔가를 조치를 하셔야 돼요. 서로 간에. 네, 그 최소한의 언제까지 다년 ENS를 사인해 주게 되면 서로 간에 이때까지 뭐 보증금을 걸든지 계약을 하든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영어 점수가 준비됐는데 ENS direct로 하시고 분들은 오너가 같이 일하지 않았는데 다시 바로 사인해 주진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뭔가에 뭐 뒷거래라든지 뭔가가 있어야지 사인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나중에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뭐 따로 뭐 계약을 하든지 아마 그런 것들이 많이 성행을 하게 될 거예요. 지금 당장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들 뭐 사고 주고 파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조금 조심을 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영주권, 피부, 뭐 네일 다 됩니다. 다 됩니다. 영어 점수만 준비를 하시면 되고, 한국에서 호주 안 오고 신청 가능하냐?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당연히 가능해요. 근데 그 스폰서십을 찾아야 되는데 사인해 주실 분들을 일도 안 하고 사인해 주지 않겠죠. 그래서 그거를 와서 조금 일을 해보시든지 아니면은 돈을 주고 거래를 하는 게 나타날 거라고 예상을 하는 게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 네, 그런 경우가 예전에는 허다하게 있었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어차피 영주권을 받으시면 되고요. 482 고용주 스폰서 비자도 마찬가지로 일부 지금 state 주에서는 자녀가 있는 경우는 자녀 학비가 다 무료입니다. 공립 같은 경우는 다 무료거든요. 보통 1년에 한 1,000만 원 정도 나갈 거예요. 학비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정도 들어가기는 학비가 싸지는 않거든요. 공립 같은 경우는 영주권자 이상부터는 무조건 당연히 무료인데, 이제 그 482 받으신 분들도 퀸슬랜드주, 저가 있는 지금 브리스번 같은 경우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학비 혜택만 해도 자녀 2명만 해도 굉장히 많은 혜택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영주권을 못 받더라도 영어 점수가 못 돼서 안 받더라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고 영주권 하시면 되고, 누구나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고 영어 점수만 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게에도 마찬가지로 영주권 스폰서십 ENS Direct Entry를 사인해 줍니다. 물론 계약을 하셔야 되겠죠. 왜 그러면 후만 받고 또 그만두고 앞에 가서 미용실 차리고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저희 가게도 얼마를 근무하든 간에 일단 ENS Direct Entry를 바로 신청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부동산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동산 교육 따로 해서 이제 이에 재테크 통해서 부자 될 수 있도록 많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또 손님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서 다 찾아내지를 못하고 항상 상시로 저희가 직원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 카톡으로 연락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